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테크윙이라는 종목입니다. 테크윙이라는 종목은 반도체 시험 검사 장비의 제조 및 판매 기업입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반도체 쪽은 마이크론, SK하이닉스가 있고 디스플레이 쪽에선 삼성 디스플레이 글로벌 굴지의 기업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반도체 업황이 AI 칩 수요를 기반으로 turnaround 기대감이 컸죠. 그러면서 엔비디아, 애플 같은 빅 테크 종목들이 급등세가 아주 컸습니다. 최근에 에코프로, 포스코 같은 2차 전지 섹터로 수급이 다 몰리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큰 상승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주식계좌에 1주식은 가지고 있다는 삼성전자도 7만원을 회복했는데 시장의 관심은 온통 2차 전지로 몰려있죠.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종목 중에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골라왔습니다. 종목 분석하기 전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 영상을 꾸준히 보고 매매에 큰 도움을 받으셨다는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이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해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 히든 종목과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꼼꼼하게 점검해드리고 히든 급등주와 함께 주식 공부까지 시켜드리는 무료 카톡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한 통이면 특별 고급 정보 공유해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는 전공정, 후공정으로 나뉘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테크윙은 후공정입니다. 최근에 반도체 후공정 대장주 한미반도체가 폭등을 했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글로벌 비메모리 1등 기업 TSMC의 장비를 납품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테크윙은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서 상대적으로 주가 상승폭이 적었던 겁니다. 섹터의 대장주가 급등을 하고 숨고르기에 들어가면 2등주, 3등주들로 수급이 이동하면서 오르기 마련이죠. 테크윙도 이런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크윙의 주요 제품으로는 test handler라고 테스트를 하기 위한 적절한 온도와 환경을 조성해주고 불량 여부를 판정하여 등급별로 분류하고 수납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로운 검사 장비를 개발해 고객사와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미 글로벌 최대 반도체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데 추가적인 고객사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기사 내용 중에 메모리 반도체 시장뿐만 아니라 비메모리 시장까지 진출하려고 한다 하니 업황은 보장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테크윙은 비메모리 검사 장비를 개발하기 위해 내년 4월까지 400억 규모 투자도 진행 중입니다. 비메모리 시장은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 2026년이 되면 시장 규모가 250조 원까지 커집니다. 그래서 테크윙이 비메모리 쪽 투자를 지속하고 있고요. 이렇게 회사 가치를 키우려는 노력 중이라 비메모리 검사 장비도 개발된다면 한미반도체처럼 주가 상승폭이 가팔라질 수 있다 판단 중에 있습니다. 이미 3분기 업황 개선 기대감이 조금씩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주식 계좌에 반도체 종목 하나쯤은 가지고 계셔야 본격 상승 흐름이 시작되었을 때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업황이 turnaround 하기 전에 미리 선반영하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제가 공유드리는 정보를 바탕으로 종목 선점하시면 되는 거예요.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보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니 아직까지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발송해주세요.
어디서도 얻지 못할 히든 종목과 함께 고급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고 무료로 주식 공부까지 시켜드리는 카톡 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에서 종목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일 정도로 주식시장 난이도가 높아졌습니다. 2차 전지 일부 가는 종목들만 오르고 개별주들은 흐름이 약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러한 개별주들 흐름까지 분석해서 히든 종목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히든 종목을 듣고 싶은 분들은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지금 사진은 핸들러 월별 수출 통계입니다. 작년 피크 이후에 수출액이 현저히 감소한 게 보이실 거예요. 수출 바닥을 다지고 천천히 반등 중에 있는 상황이라 실적도 점점 우상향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반도체 업황이 turnaround하고 있는 상황에서 강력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좋아지는 게 눈으로 보이고 있는데 매수를 늦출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수출 통계 정보는 타 채널에서 절대 얻을 수 없는 고급 정보입니다. 오로지 제 채널에서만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차트를 보시면 긴 하락 추세를 끝내고 하단 지지 후 반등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50%가 넘는 주가 상승이 나왔지만 아직까지 작년 주가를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8,000원 자리에서 10,000원 돌파도 얼마 남지 않았다고 판단하고 있고 이동평균선 흐름 자체도 정배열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강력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0원 부근 1차 매수가 제시드리고 주가 방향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추천 영상 업로드 이후 종목들 흐름을 본 다음 급등이 나오거나 이슈가 나오면 꾸준히 전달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매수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특별 이벤트 진행 중이니 참여하셔서 히든 종목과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 주식 매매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종목 상담과 더불어 무료 카톡방 초대도 해드리니 주식 공부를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상담 전화드릴 거고 주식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시황 등 고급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에 자신이 없는 분들 제가 노하우 공유를 통해 자신감 키워드리겠습니다. 이상 테크윙 분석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